<clears throat> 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육 쪽이 되겠습니다. 사십육 쪽 쭉쭉 넘어갔네요. 사십육 쪽 열한 번째 줄. 나에게 노새는 어떤 의미일까? 자, 여기 노새의 의미 나오죠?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아이들이 노새를 놀리고, 그 다음에 이 아버지가 연탄 배달하는데, 연탄 배달하는데 도와주러 다니다 보니까 까맣게 연탄재를 뒤집어 쓰고 그러니까 까마귀 새끼라고 놀리기도 했어요. 자, 그래서 나에게 노새는 정이 든 존재. 자, 여기 보면은 나의 성격. 자, 온수하고 정이 많다 그랬죠? 그래서 노새를 내가 돌봐준다고 했었죠. 자, 여기도 보면 자다가 바로 옆 마구간에서 노새가 투레질하는 소리, 발을 들었다 놓았다는 소리가 들으면 왠지 마음이 놓였고, 그 다음에 아버지가 저 멀리서 노새 끌고 오면은 후다닥 달려가서 반겨주기도 하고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나에게 있어서 노새는 반가운 존재이고 가족 같은 이런 식구 같은 존재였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당시 시대적 배경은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 도시화가 급격하게 이루어지던 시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운송수단도 변했다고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이런 짐승들이 끌던 마차에서 삼륜차 같은 이런 자동차로 운송수단, 운송수단도 변해갔는데, 왜 아버지는 말이나 노새를 끌었느냐? 자, 이겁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 없었다는 겁니다. 경제적 여유가 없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아버지의 직업이 마부였기 때문에 이 나이가 들면 들어갈수록 익숙한 것에서 새 것으로 바꾸는 게 힘들기도 해요. 그래서 경제적 여유도 없고, 그 다음에 아버지에게 있어서는 이 말이나 노새가 좀 더 익숙했기 때문에 이 삼륜차가 아닌 계속 마차를 끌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통행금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세요. 자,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오일에 폐지가 되었었는데요. 밤 열 시, 열두 시, 새벽 네 시, 다섯 시 통행을 금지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자, 아까 이야기했었죠. 이 노새 이동 경로 나의 꿈속에서 나온다 그랬죠. 골목에서, 이 골목은 어디예요? 여기 연탄 배달하던 골목에서 노새가 마차가 넘어지면서 탈출을 해서 큰 길을 지나서 횡단보도를 지나서 번화가 큰 시장. 자, 여기 이 큰 시장까지 보면, 이 골목에서 큰 시장까지 보게 되면 점점 더 북적거리는 곳으로 갑니다.
즉 이거는요, 산업화 도시화라고 보면 돼요. 산업화 도시화. 그래서 산업화 도시화가 계속 진행되어 가는데 여기서 산업화 도시화에 적응을 못해요. 따라가지 못하고 소외되거나 뒤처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강, 한강을 건너 고속도로를 벗어나서 어디로 가게 되느냐? 시골로 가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도시화 산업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농촌, 시골로 가게 된다는 그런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화 도시화에서 벗어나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이런 욕망이 꿈으로 표현을 했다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서술상의 특징 한번 읽어보면 되고요. 여기 뒤에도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오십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오십일 쪽 열여섯 번째 줄부터 열여덟 번째 줄. 자, 여기가 되겠죠. 상상할 수 없는 곳에 가서 있는 건 아닐까. 우리를 버리고 간 노새, 우리를 버리고 간 노새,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는 매일매일 그 무거운 그 시커먼 연탄을 끄는 일이 지겨워 지겨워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자기의 보금자리를 찾아 영 떠나가 버렸는가. 자, 까닭을 추측하는 부분이에요. 노새가 도망간 까닭 돌아오지 않고. 그래서 이 노새가 하는 일이 계속 이 무거운 연탄을 짊어지고 나르는 일, 이게 너무나도 힘들어서 떠나버렸을지도 모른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 다음에 오십이 쪽입니다. 아버지의 손은 크고 투박하고 나무 토막처럼 단단했다. 자, 왜 그럴까요? 이 열심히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러겠죠. 그래서 이 아버지가 연탄을 배달하며 고달퍼, 고달프고 힘들게 살아왔음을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열넷째 줄부터 보게 되면은요, 여기 나는 그런 우리가 옛날 얘기에 나오는 길 잃은 나그네 같다고 생각했다. 자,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요, 아버지랑 같이 도망간 노새를 찾아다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자, 노새는 찾지 못하고 피곤하고 배고픈 몸으로 여기저기 헤매는 걸 길 잃은 나그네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그네라고 하는 거는요, 쉽게 말하면 여행, 여행을 하는 사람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는데요. 여행을 하다 길을 잃었어요. 그럼 목적지가 없죠. 목적지를 가야 되는데 목적지를 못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힘들겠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여기 나왔던 부분, 이 꿈 부분, 이걸 통해 말하려고 하는 것은 자, 간절한 마음과 노새를 찾을 수 없을 것임을 암시한다는 거. 자, 노새가 고속도로에 들어섰어요. 즉 어딘가로 멀리 떠나버렸다는 거. 노새를 얼마나 노새를 찾고 싶었으면 노새가 꿈에 나왔을까요? 근데 꿈에서조차 노새는 고속도로까지 들어서 버렸다는 거. 서울을 떠나서. 그 다음에 손을 맞잡고 걷는 기분. 손을 맞잡고 손을 잡는다는 거는 친밀감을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유대감을 느꼈을 겁니다. 친밀감, 유대감을 느꼈다는 거. 그 다음에 공간적 배경, 동물원과 대포집이 나오죠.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거의 다 왔네요. 자, 이 동물원에서는 이 노새를, 아버지를 보고 문득 아버지가 노새를 닮았다는 거를 알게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그동안 아버지는 계속 이 노새, 말이나 노새와 함께 살아왔다는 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대포집에서 그래서 이 노새를 비록 잃어버렸지만 거기서 노새를 잃어버렸다는 게 좌절하지 않고 본인이 아버지 본인이 노새 대신해서 열심히 일을 하겠다고 하면서 가장으로서 의무를 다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다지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소재의 의미 중요합니다. 자, 노새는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노새 두 마리라고 제목이 되어 있죠. 그래서 한 마리는 우리 집에서 키우는 노새고 한 마리는 아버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존재를 의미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절풀이, 자, 여기 아까 앞에 나왔던 동물원 부분에서 아버지가 노새를 닮았다고 생각하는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은 대포집입니다. 대포집에서 자, 아버지가 노새의 역할까지 다해서 가장으로서 책임, 책임을 다하겠다. 가장의 책임감이 드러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십육 쪽 여기가 되겠습니다. 어, 이거 오십육 쪽 맞죠? 오십육 쪽 여덟째 줄부터 열한 번째 줄 여기. 아, 우리 같은 노새는 어차피 이렇게 비행기가 붕붕거리고 헬리콥터가 앵앵거리고 자동차가 빵빵거리고 자전거가 쌩쌩거리는 대체해서 발붙이기 어려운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즉 여기서 말하는 비행기가 붕붕거리고부터요. 여기 대체라고 하는 건 산업화, 도시화가 일어난 부분이에요. 그래서 발붙이고 살기 힘들다 말은 발붙이기 어렵다는 거.
자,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에서 아버지가 노새 같다고 하니까 우리 가족은 전부 다 노새와 노새 가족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산업화 도시화에 뒤처져서 사-, 뒤처져서 이 도시에서 살아가기 힘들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노새를 떠올린 까닭은 아버지가 노새와 열심히 오랜 기간 동안 일을 했기 때문에 닮았다고 생각을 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자, 말이나 노새 열심히 일을 했죠. 아버지도 이 말이나 노새처럼 우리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노새와 닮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수 어머니의 말을 떠올린 거. 자, 여기 최소한 자동차는 굴려야지 지금이 어느 때인데 노새를 부려 하는 이 말. 여기서 도시의 삶에 적응하기 상당히 어렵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라는 거. 그 다음에 노새 두 마리에서 꼭 알아요. 노새 두 마리의 의미 여기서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이 노새 두 마리의 의미는요. 잠깐만요. 이 노새 두 마리의 의미는 학습활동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잠시 다 했던 부분들이고요. 어, 여기서 노새 두 마리는 우리 집 노새와 아버지라는 거. 이 학습활동에도 나와 있죠. 조금 느리네요. 노새의 의미 이야기했었죠. 산업화 도시화에 뒤처진 것. 즉 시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서술형은요. 서술형 문제는 상처가 더 꽂히다에서 한 문제가 나왔고요. 상처가 더 꽂히다에서 한 문제가 나왔고 노새 두 마리에서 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서술형은 각각 일 단원에서만 각각 한 문제씩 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설득의 힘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생명을 불어넣는 마법사의 물. 자, 여기서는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게요. 자, 논증, 그리고 연역적 방법, 귀납적 방법. 이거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귀납 방법이라든지, 귀납적 방법은 구체적인 사례로부터 결론을 이끌어낸다는 거. 그 다음에 연역적 방법은 일반적인 사실에서 구체적인 방법으로 가서 결론을 이끌어낸다는 것. 자, 한번 읽어보면은요. 자, 논증은 구체적인, 이 귀납 논증은요, 구체적인 사례로부터 일반적인 사실을 이끌어내는 방법. 그래서 전제가 참이라도 결론이 항상 참인 것이 아니라는 것. 즉, 구체적인 사례가 하나하나 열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므로 일반적으로 이럴 것이다 하는데 다른 것이 하나 나올 수가 있어요. 구체적인 방법 중에. 그러면은 일반 결론이 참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근데 반대로 연역적인 방법은요, 일반적인 방법에서 이끌어낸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진다 라고 하는 이 일반적인 사실에서 구체적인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 결론은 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설득 전략 분석하며 듣기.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으로 한번 그때 수업해줬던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 될 거예요. 굳이 뭐 다른 거는 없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시험 관련해서 영상 간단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좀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온라인 클래스 선생님이 전에 올렸던 영상들 다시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올렸던 자료들 다시 보도록 하세요. 자, 시험 관련 영상은 대략 한 1시간 반 정도 되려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